굳게가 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 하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3장 말씀 봅니다. 여호수아서 3장 같이 봉독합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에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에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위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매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벽 변두에 일어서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오늘 여호수아 3장에 보면 요단강을 건너는 사건을 말씀합니다. 홍해바다를 건널 때에도 출애굽기에 보면 놀라운 기적과 같은 그런 일이 생겨지죠. 모세가 마른 지팡이를 손에 들고 있는데 홍해를 가리키니까 갈라졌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백성들로 하여금 그리 건너가라 했으니 또 건너갔습니다. 참 그 바다가 갈라진 곳을 향하여서 건너가는 것도 엄청난 거예요. 아무나 그거 갈라졌다가 들어갈 수 없잖아요. 언제 물이 합칠런지 모르니까. 그러나 믿으니까 뛰어들어서 건너가는 것. 오늘 요단강을 건너는 그 일도 보면 바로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주신다고 해서 가나안 7족 오늘 본문에도 말씀에 나옵니다마는 10절에 보니까 가나안 족속, 헷 족속, 히위 족속, 브리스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여부스 족속. 그렇죠. 그래서 일곱 족속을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런 족속들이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데 그 족속을 다 이제 쫓아내죠. 멸하지요. 그래서 그 땅을 차지합니다. 약속하신 말씀대로 가나안 땅을 하나님 주신다고 했으니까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었다는 거죠. 오늘도 보면 가나안 땅을 향해서 들어가는데 요단강이 가로막고 있었어요. 15절에 보니까 그때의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곡식을 거두는 시기에 15절에 보면 그랬습니다. 아마 요단강을 건널 시기가 지금 40년 광야 생활하고 마치고 곡식을 거두는 시기다 그랬습니다. 추수하는 때를 얘기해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한 3, 4월 되는 거예요. 3, 4월. 3, 4월쯤 될 때에 곡식을 거두게 되죠.
그래서 이때에는 이 레바논 쪽에 있는 우리가 이스라엘 높은 산 헐몬산을 얘기합니다만은 그쪽에서 있던 레바논 쪽 지역은 좀 높은 그 산악 지역이죠. 그래서 거기에서 있던 그런 눈이 녹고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요단강물이 가장 많을 시기입니다. 가장 많을 시기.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요단강 건널 때 이거 가장 우기죠. 비가 많이 올 때니까. 그때 건너지 않고 비 별로 오지 않을 때 건너면 얼마나 쉽고 좋겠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물이 좀 적을 때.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신 거예요. 가장 비가 많이 오고 눈이 녹아서 요단강물이 아주 가득 차고 있을 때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시기가 되면 15절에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그랬습니다. 항상 언덕. 이게 이런 상황. 요단강이 지금 가서 보면 갈릴리 호수를 이렇게 막아놔서 굉장히 그 아래쪽으로 보면 그 위쪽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갈릴리 호수 들어오는 요단강 줄기 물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렇게 넓게 뭐 물이 있지는 않아요. 가까운 그런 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뭐 그러진 않았겠죠. 물론 뭐 이 갈릴리 호수가 넘쳐서 강을 이제 흘러가야 되는 거니까 갈릴리 호수에서도 걸쳐서 내려서 지금 사해 바다 바로 위쪽에 거기 건너편 쪽이 오늘 본문에 보면 여리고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 지역이에요. 그러면 요단강으로 얘기하면 제일 하류 쪽입니다. 하류 쪽. 그러면 강의 하류는 제일 넓은 곳이잖아요. 상류는 그냥 조그만 개울처럼 돼 있지만 강의 하류는 어디든지 다 넓어요. 제일 넓은 지역. 그래서 제일 넓은 지역으로 또 건너가는 거예요. 좁은 지역도 아니고. 예, 그래서 항상 그렇게 이제 물이 넘쳐서 흐르는 그런 때다. 그래서. 근데 이 요단강을 건너는 때에 하나님께서 방법을 가르쳐 주셨지요. 그 방법이 뭐냐 하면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그리고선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11절에 보면 그랬지요. 온 땅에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먼저 가는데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가라 그랬어요. 2000규빗이라 그랬습니다. 2000규빗 4절에 보면 2000규빗쯤 될다.
그래서 1규빗이 45cm에서 50cm니까 상당한 거리를 두고, 그리고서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들은 먼저 가고 그것을 뒤따르라 그랬습니다. 이 얘기는 언약궤는 하나님을 상징하지요. 임재함을 상징합니다. 그 언약궤 속에 들어있는 게 있지요. 십계명이 들어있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 있고요. 만나 돌항아리가 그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 아론의 싹난 지팡이도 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보여줬잖아요. 만나 항아리, 만나도 마찬가지. 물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뭐 그것뿐만 아니지만 그렇게 이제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앞세우고 우리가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우리가 따라가는 것은 물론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계시지만 그런 의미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해야 할 일들이 있는데 뭐냐 하면 5절에 보니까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그랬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세우고 백성들이 따라가는데 그때 백성들이 가져야 할 것이 뭐냐 하면 이게 성결이라는 거예요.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성결하게 하는 그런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겁니다. 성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지 않아요. 그래서 자신의 몸을 깨끗하게 하라. 바울 사도도 그랬죠. 그릇을 준비할 때에 귀하게 쓰는 그릇은 그 그릇을 깨끗하게 하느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깨끗하게 뭘로 할 수 있을까요? 예수의 보혈의 피잖아요. 그 말은 곧 다시 말하면 회개할 때예요. 우리가 죄를 회개하는 거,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많이 있으니까 그 회개할 때 우리가 깨끗해지는 거예요. 다를 때 깨끗해지질 않죠. 항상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라갈 때, 하나님과 함께 할 때는 그 삶을 가지고 살아가라. 그렇게 해서 요단강을 건너가게 됩니다. 철저하게 그렇게 3일쯤 준비하고 요단강을 건너가는, 또 그냥 건너가지 않아요. 여호수아가 명령했을 때 건넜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을 통하여서 말씀하셨을 때에 건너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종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요단강 건너가라 그냥 건너갔지 마음대로 죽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되어져 있지 않잖아요. 여호수아가 명령을 내렸더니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 뽑아서 언약궤에서 요단강 가에 서지죠. 제일 처음엔 가에 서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요단강 한 복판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17절에 보니까 요단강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다. 처음엔 가에 딱 닿는데 갈라졌어요. 그리고 한 2000규빗 떨어져서 백성들이 있는 거잖아요, 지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2000규빗, 뭐 50cm 따지면 5, 2는 10, 한 1km 정도죠. 1km 정도 앞에 제사장들의 언약궤 메고 딱 가서 요단강 가에 요단에 들어서니까 그 요단강 물이 이제 갈라지잖아요. 그래서 13절에 보냈습니다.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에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그래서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갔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15절에 보니까 제사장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그랬습니다. 이게 요단강 가에 물가에 딱 잠기니까 흘러던 물이 딱 갈라섰어요. 멋졌을 것 같아요. 멋졌을 것 같아요. 요단물이 딱 갈라서고 아래쪽에는 흐르던 물이 그냥 이제 더 흘러서 사해바다로 갔으니까 더 이상은 물은 흐르지 않고 그렇게 되죠. 홍해바다는 딱 갈라서 양쪽으로 벽을 이루었잖아요. 그래서 큰 통로가 된 거예요. 물이 딱 양쪽으로 서 있고. 또 요단강은 그게 아니라 흐르던 물을 딱 섰더니 그냥 탁 섰어요. 벽, 댐처럼 그렇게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위쪽에 물이 가둬져 있는 거고요. 아래쪽은 엊그저께 뭐 춘천호에서 지난 홍수 때 실종자 아직 찾질 못해서 찾느냐고 의암댐을 닫았죠. 다 닫았어요. 그래서 잠깐 비춰지는데 보니까 닫았으니까 바로 밑에 그냥 물이 벌써 싹 빠져서 돌도 더 나와 보이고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런 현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딱 요단강물이 섰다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길을 이제 건너가는 것이죠. 그럼 건너갈 때 어떻게 건너가야 되냐? 언약궤가 먼저 가고 말씀을 뒤따라가고 여호수아가 명령했을 때.
그리고선 했다. 그리고 백성들은 자신을 성결하게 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움직여 갔을 때 그런 역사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단강이 갈라진 일이 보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1절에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여호수아가 그랬습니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다. 아침에 일찍 일어난 자가 역사에 빛나는 인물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랬습니다. 여호수아는 사실 이 부분에 대한 것이 하나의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습관이에요. 뒤에 가면 6장 가운데 또 있고 7장에도 있고 8장도 보면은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6장 12절에도 보면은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고요. 7장 16절에도 보면은 그렇게 말씀해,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 다음에 8장 10절에도 보면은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수아의 특징은 뭐냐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우리 같은 사람들이다. 여러분 최소한도 새벽 기도하기 위해서 4시 반에 일어나잖아요. 4시 반에. 그래서 좀 챙겨 입고 교회 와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 좋은 습관을 가졌다. 다윗도 보면 아침을 깨웠다 그랬습니다. 히스기야 왕도 역대하 29장에 보면 그랬습니다. 어떻게 보면 기도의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궤를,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법궤를 앞세우고 이스라엘에 갔습니다. 하나님 뜻을 따르는 것, 그렇게 갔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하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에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죠. 말씀을 늘 앞세우고 따라야 되죠. 쉽지 않잖아요. 내 생각대로 살면 뭐 쉽게 그냥 아무렇게나 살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 믿는 백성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돼요. 그래서 요단강이 갈라지질 않죠. 그것을 건너갈 수가 없겠지요. 그래서 그러한 준비를 하고 갔을 때 정말 요단강을 건너갈 수 있다. 요단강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부르는 찬송가 요단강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그런 표현을 씁니다만은 요단강은 어떻게 보면 상징하고 있는 의미를 그 속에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 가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항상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천국 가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 법궤를 앞세우고 가야 됩니다. 항상 천국 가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종이 가르쳐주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건너가고 걸어가고 2000 규빗 뛰라고 했더니 1km 뛰라 그랬더니 그렇게 뛰고 가는 거예요. 아, 왜 꼭 그렇게 뛰고 가야 돼? 뭐 제사장들은 뭐야? 내 앞에 가면 안 돼?
그렇게 생각하면 자기 생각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기도 생활해야 되고 묵상해야 되고 그러는 거예요. 매일같이 새벽을 열면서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그렇게 사랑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요단강을 40년 만에 광야 생활을 마치고 들어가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들도 이 세상 삶을 살아가면서 뭐 죽어서 가는 것이 천국이지만 그것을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 땅에 살면서도 천국을 소유한 자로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늘 앞세우고 하나님의 종의 가르침을 받아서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내 생각으로는 뭐 앞에 갈 수도 있고 뭐 꼭 2000규빗 두고 갈 필요가 뭐 있어. 내가 먼저 가도 될 수 있겠지만 그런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인도함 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요단강을 건널 때 기적과 같은 그런 건넘의 사건을 말씀을 통하여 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것이 곧 기적과 같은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세우고 자신의 몸을 성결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명령을 따라서 그렇게 착착 준비되어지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와 같은 것을 준비했을 때 놀라운 역사가 눈앞에 펼쳐지게 되고 마른 땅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은 건너가는 것을 봅니다. 우리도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 주시고 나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 주여 잠시하고 기도 들어갑니다. 주여.